팀, 어, 구단주. 어, 블랙 드래곤 팀 구단주.
모질.
미야.
시즈 바가슴. 움직일 생각을 악.
미야.
움직였다.
미야. 미야. 배 누르면은 이렇게 눕혀 놓으면은 싫어하거든. 엄청 싫어하거든. 미야. 이 표정 봐. 어. 이번에 아야야야, 가만있어. 괜찮아, 괜찮아, 가만있어. 가만있어. 호야 졸라 싫어해. 이렇게 배 보여주고 있으면은 안전하다고 안 느껴져가지고. 가만있어 봐. 괜찮아. 배가 보이면은 이런 이거 진짜 싫어해. 그래서 새끼들은 이렇게 들면은 꼬리로 배를 가리거든요. 원래는 이렇게 배를 이렇게 가리거든요. 예, 애들은 지금 좀, 예, 배 보이는 게 별로 안 좋아.